자리를 떠나기 전 황제와 황후가 애정을 과시하던 모습이
절대로 어마마마께는 고양이 먹이를 준다는 것을 알리지 말아주세요.
황후마마께서 황자 전하를 그리 아끼시니 고양이를 기르는 것.
어마마마께서 동물의 털에 알레르기가 있으세요.
그렇지만 황자 전하께서 매번 혼자 이리 오신다면.
정말요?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마마.
난
갑작스레 뒤쪽에서 나뭇가지가 밟혀 부러지는 소리가 났다.
방금 전 누구였는지 보았.
그자가 너무 갑작스레 사라져서 확신할 수는 없지만 아마도 익곤궁의 당군 그자로 사료되옵니다.
아, 보아하니 우리의 순빈마마를 예사로 보아서는 안 되겠구나.
마마.
네,
알.
그날 이후 당신은 매일 태후와 함께 예불을 드리고 황자 용승과 함께 고양이 먹이를 챙겼다. 겨울이 오고
혜비, 회임하신 몸으로 어찌 제 처소...
어이 말로는 회임한 사람은 많이 걷는 게 태중의 용.
그리고 저희 헤비마마께서 좋은 기운.
무엄하구나!
한비.
문주의 언행이 제 앞에서도 이미 충분히 무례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절 대신하여 아랫사람에게 가르침을 주셨으니 한비께 아참, 연희궁의 몫으로 배분된 장작은 제가 이미 사람을 시켜 보내라 일러두었습니다. 날이 몹시 추운데
고
방금 혜비가 아직도 그녀를 모르세요? 신처...
마마, 이건 모두.
그런 일이 있었어요?
한비가 황윤희를 데리고 내무부에 왔지만 장천은 이 일을 부정하고 있다.